Fresh woman.
아, 완전 심심해. 아, 뭐 할 거 없나?
어...
야, 저 남자 봐봐.
아, 뭐 어디?
아, 진짜. 어떻게 할 거예요? 저 완전 진상 같지 않냐?
아이, 설마.
내기 할래? 천 원 빵?
천원 빵?
어, 콜. 봐봐.
아니, 아니에요.
아, 방금 아니, 아, 야, 저 저렇게까지 화를 낼 필요가 있나?
아, 진짜 씨.
저 완전 진상이네, 그지?
인정.
인정? 갖고 와라, 갖고 와. 자, 했어.
야, 한 번 더 해.
콜, 뭐든지.
잠깐만. 뭐 없나? 뭐 없나? 어, 좋다. 야, 쟤네들 커플이다, 남매다.
무조건 남매.
커플이지, 씨.
아우, 씨. 아니, 팔짱을 진작에 끼지. 저기 가서 끼워.
하나 더 해. 쟤네들 커피 사러 들어갔다.
백 퍼센트 라면.
커피지, 씨.
라면입니다.
어!
아! 한 번 더 해. 야, 저 아줌마, 야, 저 아줌마 지금 화장실 가는 것 같은데.
어.
야, 난 큰 거.
난 작은 거. 응.
야, 오천 원 빵!
야.
쫄려? 쫄리면 뒤지시던가.
아, 콜, 콜, 콜. 저 아줌마 삼 분 안에 안 오면 똥 인정.
오케이, 넌 뒤졌어.
야, 타이머 맞춰.
너, 어, 맞춰, 맞춰. 너 딱 기다려, 너는 이제.
삼 분이야, 삼 분.
어, 오 초, 자, 자.
오케이.
야, 저 진상 또 왔다. 저 진상 또 피려고 온 건가?
야, 뭔 상관. 아줌마 화장실 가셨는데 진상을 어떻게 피우나요?
야, 저 수상한데? 야, 봐봐.
아이, 또 뭔 소리야.
야, 저 야쿠르트 훔친 것 같은데? 야, 야구, 야쿠르트 훔쳤어.
야, 야. 아, 이거 이기려고 씨, 또 수작질이네, 씨.
야, 저 훔쳤어.
확실히 봤어?
야, 봤다니까. 내가 지금 두 눈으로 봤다니까. 야쿠르트 훔쳤.
직접 봤어? 확실히 봤어?
아니, 뭐, 하여튼 열군 뭐 훔쳤다니까. 지금 내가 봤다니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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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진상 또 왔어. 백 퍼센트다, 저. 저 백 퍼센트 지금 야쿠르트 훔쳐놨다.
진짜 그만해라, 진짜.
야, 오케이. 야, 만 원, 만 원 빵.
만 원 빵? 콜, 콜, 콜!
어, 만 원?
훔친다에 만 원.
만 원. 넌 안 훔친다, 만 원.
콜.
어?
야, 잘 봐.
야, 무조건 훔친다.
잘 봐. 훔치나 잘 봐.
뭐랬어, 야.
어? 진짜 훔치네?
야, 씨.
와, 씨.
훔쳤다. 저 찍어야 돼, 이거.
아, 씨. 내 만 원, 씨.
야, 지금 만 원의 문제야. 지금 저걸 잡아야지.
아, 그러긴 하네.
야, 씨, 갖고 와, 씨. 야, 너 주짓수 배웠잖아. 네가 뒤에서 잡아. 내가 앞에서 막을 테니까. 야, 빨리 잡아.
아, 그렇지. 도둑 잡아야지.
어, 고들 찍어, 씨.
저이 씨. 야, 잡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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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둑!
도둑이야! 도둑!
야, 씨, 너, 씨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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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너, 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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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씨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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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, 갈게.
도둑이야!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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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씨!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야, 야, 잡아, 잡아! 잡아! 야, 몸 좀 벗겨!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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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만 있어.
나, 나, 어, 야, 야, 씨, 어, 중간, 중간 뭐야?
가만 있어!
야, 어?
야, 이씨, 치사하게.
그 아줌마 훔쳐?
아줌마 걸 훔쳐? 이게 무슨 소리야!
얼굴이 아주 이거 못나.
야, 임마!
어, 야, 어, 어, 아줌마, 아줌마.
뭐야?
도둑, 도둑.
도둑! 어, 뭐야? 야, 이 도둑! 어, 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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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장, 정장님. 정장님이야.
누구야? 아는 사람?
우리 저, 우리 정장님.
나, 나, 야, 임마. 아는 사람이네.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
아니 근데 아니 왜 이렇게 도둑처럼 생겼어요?
누가 도둑처럼 생겨?
아니, 아까 막 진상처럼 막 소리 소리 막 지르고 막.
그래, 왜, 왜, 왜 화를 내?
누가?
막, 야! 막 그러고 막 아줌마 막 하고 막 아줌마 막, 아, 막 이러고 그랬는데?
아줌마한테 화를 냈잖아요, 아까.
여사님 감기 들어가지고 내가 시음회 준비하는 거 내가 혼자 날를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한 건데 너 임마 너 뭐하는 놈들이야 임마. 동네 양아치처럼.
예?
어?
뭐 양아치요?
그럼 뭐야?
아, 얘는 양아치 맞아. 너 양아치, <laughs> 양아치.
아우, 됐어. 아, 빨리 가요.
나 다친 거 아니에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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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어, 죄송해요.
내가 억울해가지고 여사님 이제 집에 가.
아유, 아유, 죄송. 아유, 아유, 죄송해요. 아우, 아유, 내가 한다.
감기 걸렸는데 내가 이러지 못까지 이런 양아치들한테 내가 받아야 돼 내가?
아유, 내가 한다니까.
가 그냥 집에.
아유, 아유, 아유.
아, 네가 이겼다. 도둑 아니네.
아, 그래도 뭐, 야, 이거는 내 만 원이고 만 원 더 줘야지.
아, 예. 아, 도둑이었어야 되는데. 아줌마, 저 아까 저기 좀 막 미안하기도 하고.
응. 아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근데 아줌마, 저기 아까 화장실 가셨잖아요.
네.
큰 거죠? 아, 알았어, 알았어. 네.
뭐야, 쏠라고 그러고.
Fresh woman.